하늘여행자님, 비행기가 착륙할 때 왜 날개 끝부분이 구부러지죠? 이거 뭔가요? 도대체 왜 그러는 건가요? 비행기 안에서 영화도 보고 기내식도 먹고 잠도 한숨 자고 나면 착륙을 준비한다는 안내 방송이 나오는데요. 비행기가 하강을 시작하고 공항과 가까워질수록 비행기 날개 끝부분이 점점 밑으로 구부러지는 걸 볼 수 있어요. 이 아이의 이름은 플랩이라고 하고요. 보통 비행기가 이륙과 착륙을 할 때 쓰입니다. 이륙할 때는 플랩이 약간 내려가기 때문에 여러분이 아마 눈치를 못 챌 수도 있지만 착륙할 때는 플랩의 각도가 꽤 커져서 한눈에 알 수 있죠. 이 플랩이라는 아이는 고양력 장치 중에 하나인데요. 고양력이란 말은 그야말로 양력을 더 증가시켜준다 라는 말이에요. 양력, 이 lift는 비행기가 뜰 수 있게 비행기를 위쪽으로 잡아당기는 힘이고요. 비행기의 양력이 비행기의 무게보다 커지면 그때야 비로소 비행기가 뜰 수 있게 됩니다. 바로 airborne 상태가 된다고 하죠. 그래서 이륙을 할 때 파일럿은 이 플랩을 이용해서 날개의 모양을 약간 더 둥글게 구부러지게 만듭니다. 이렇게 더 구부러진 날개는 같은 속도에서 더 많은 양력을 만들게 되고 그 덕분에 비행기가 더 빨리 중력의 힘을 이겨내고 이륙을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 이 말을 조금 더 고급스럽게 lift 공식을 사용해서 얘기를 하자면요. 플랩은 wing의 camber를 증가시켜서 coefficient of lift를 증가시키고 그 결과로 같은 속도에서 lift가 증가하게 됩니다. 이 외에도 비행기가 이착륙을 할 때 도와주는 녀석으로는 그라운드 이펙트라는 게 있어요. 이건 제가 다른 영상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. 하지만 이 플랩은 양력을 증가시킬 뿐만 아니라 비행기의 항력도 증가를 시켜요. 항력은 이 비행기를 뒤로 잡아 당기는 저항력을 말해요. 비행 중에, 특히 순항 중에는 이 플랩이 비행기의 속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보통 플랩은 이륙 과정이 끝나고 나면 다시 제자리로 올리고
Flap 0, climb power after takeoff checks. Power after takeoff checks.
이륙을 할 때도 이 항력이 미치는 영향을 고려해서 적정 플랩 각도 이상은 사용하지 않아요. 여객기에는 대부분 이 각도를 takeoff flap으로 표시하고 있습니다. 그럼 착륙을 할 때 이 플랩 각도를 더 크게 하는 건 왜일까요? 여러분 잘 생각해보면 그 이유를 바로 알 수 있습니다. 먼저 날개 모양을 바꾸면 같은 속도에서 더 많은 양력을 만들 수 있다고 했죠? 그 말은 다시 하자면 어프로치를 할 때 조금 더 낮은 속도로 날 수 있다는 말이 됩니다.
또한 이렇게 많이 꺾인 플랩은요, 양력뿐만이 아니고 더 많은 항력을 만들어내게 되죠. 이 항력이 어프로치를 할 때는 사실 도움이 된답니다. 먼저 이 항력은 어프로치 중에 비행기의 속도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되고요. 둘째로 비행기의 하강 각도를 증가시키기 때문에 전방 시야가 좋아져서 상대적으로 땅이, 즉 활주로가 더 잘 보이게 되고, 마지막으로 이 하강각을 이용해서 활주로 전에 장애물이 있는 경우 장애물을 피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. 여러분, 이렇게 오늘 플랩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플랩에 대한 여러분의 궁금증 좀 풀리셨나요? 이 플랩과는 조금 다르게 윙 날개의 끝부분에 붙어 있어서 착륙을 할 때 위쪽으로, 그러니까 플랩이 가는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 아이들이 있는데요. 이 아이들은 스포일러라고 해요. 여러분이 스포일러의 역할도 이제 조금 감이 잡히시나요? 여러분이 생각하는 스포일러의 역할을 밑에 코멘트란에 달아주세요. 여러분, 이 영상이 여러분의 비행 지식을 넓히는 데 도움이 되었다면 주저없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저 하늘여행자 수지는 앞으로도 비행, 비행기, 파일럿에 관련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영상을 매주 금요일마다 올리니까요. 제 영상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주저없이 구독과 알람 버튼 꼭 눌러주세요. 저는 그럼 다음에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
여러분 안녕하세요. Welcome to Mentoring House. 이곳은 제가 이번에 이사를 하는 파일럿 멘토링 하우스입니다. 벌써 이번 3월달, 4월달에 입주하는 친구들, 멤버들이 다 확정이 됐고요. 이사를 일주일 남겨두고 있어서 지금 열심히 청소 중입니다. 지금 집이 엄청 커요. 오늘 첫날 지금 열심히 테런스가 vacuum을 하고 있는데 하도 하도 끝이 없어요. 여러분들한테 공개해드리겠습니다.